안녕하세요. 슈어테, 어, 소프트테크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일월 십삼일 화요일 장 마감 후입니다. <laughs> 지금 저녁 시간 전인데도 불구하고 촬영을 하는 이유는요. 내일 장 진짜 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우리 외인들이 하는 방향성 어떻게든 제가 찾아왔습니다. 그 말이 뭐냐면 외인들이 하는 이 방향성을 제가 포착을 했고요. 그 포착 그대로 주주님들 내일 그대로 예측해 드린다는 겁니다. 굉장한 겁니다. 자, 진짜는 내일인 만큼 오늘 하루 잘 마무리 짓고 우리가 내일 일 년 내내 어떻게 슈어소프트테크 이게 수익으로 가느냐 아니면 마이너스냐 직결되는 하루입니다. 지금 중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 계속 진짜 들고 가야 하기 때문에 우리 왜 손절해야 하는지, 어, 손절 안 해야 하는지 걱정 진짜 많으실 거예요. 제가 오늘 중요한 내용을 가지고 왔다라는 부분 아셨으면 좋겠고요. 자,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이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냐, 어, 팩트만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지금 하락 굉장히 불안해 보였죠. 근데 오늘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삼 퍼센트 치고 올라오고 있어요. 팔천육백이십 원으로 마감을 했고요. 지금 굉장히 불안하다는 그 문자들 계속 오고 있는데요. 여러분 좀 이 걱정 놔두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이 하방 압력이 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주가를 관리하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이 역대급 거래량이 또 일월 칠일에 나오면서 구천구백 원 신고가를 찍어줬어요. 그런데 지금 올라오는 패턴이 계속 똑같죠. N자형 파동을 계속적으로 그립니다. 어, 삼 파, 사 파, 뭐 엘리엇 파동, 뭐 별 얘기 다 갖다 붙여도 지금 통하는 얘기예요. 주가가 지금 계속적으로 올라오면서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도에 만 천육백오십 원을 찍었었거든요. 구월 오일에. 지금 주가가 그때 올라오는 모양새와 정말 비슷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구백, 구천구백 원 이전 고점, 이천이십삼 년도의 고점은 물론 무조건 넘어설 것 같고요. 지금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기 때문에 지금 모든 보조지표들이 다 올라왔습니다. 완만하게 우상향을 그리고 있다는 거 모두 다 확인되실 거예요. 세력들의 자금도 하나도 빠져나가지 않았고, 어, 지금 엠에이씨디 오실레이터, 뭐 알에스아이, 오비브이 다 높은 수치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건 수급을 보시면요. 자, 개인이 연일 매수해서 지금 한 달 새 매수 매집량이 엄청나거든요. 근데 항상, 음, 이게 그냥 우리나라 사람이다, 개인이다, 투자자다 생각하시면 안 돼요. 세력들이 매집을 할 때도 이 창구를 개인 창구로 엄청나게 들어옵니다. 그리고 지금 기관 금투, 투신 매집 한 달 새에 계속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 매집량이 지금 굉장히 엄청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하루 이틀 하락한다고 해서 다 빠져나갈 수 있는 물량이 전혀 아닙니다. 그래서 걱정은 관두셨으면 좋겠고요. 보시면은 자, 오 분봉 차트 잠시 보실게요. 자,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왔던 칠 일에 구천구백 원 고점 찍고, 자, 주가 쭉 올렸다, 쭉 올렸다가 다시 내립니다. 왜냐고요? 자, 개인들이 이때 너무 따라붙거든요. 그래서 실질 개인들이 너무 따라붙는 걸 보고 주가 조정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단기 차익 실현하고 다시 주가 내리고 다시 올리고 다시 내리고. 자, 이거 패턴입니다. 어쩔 수 없어요. 자, 개인들이 따라 붙으면, 왜냐하면 이 구간에 지금 매물대가 엄청나죠. 팔천삼백팔십팔 원, 칠천구백삼십 원, 이십육 퍼센트 정도가 이 구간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 상단을 터치를 해주고 매물을 소화하고서 다시 하단으로 내렸다가 주가 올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단의 매물대들 여기 위에 구간 오 퍼센트 그리고 십육 퍼센트까지 합치면 우리 얼마예요? 자, 상단의 매물대가 거의 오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주가가 지금 무겁게 바로 올라갈 수가 없어요. 계속 테스트 물량 던지고 던져진 물량 받아서 다시 주가 올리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십칠 일 터졌던 거래량에 비하면 주가가 하락하든 하락하고 있는 삼 일 연속 이 구간에 보세요. 거래량 미비합니다. 어, 거래량이 얼마 없어요. 자, 세력이 나갔다면요. 자, 거래량이 얼마 없어요. 그러니까 세력이 나갔다면 거래량을 폭발시켜야 되겠죠. 그런데 오늘 이 거래량이 줄면서 어제 삼 일 연세, 연속 이제 빠진 겁니다. 자, 이거 전형적인 가격 조정이죠. 이 조정에 우리가 놀아날 필요가 없어요. 가격 조정을 통해서 지금 개미털기 구간을 만드는 겁니다. 자, 세력은 일월 칠일에 들어온 이 물량을 다 빼지 않았어요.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자, 이걸 아시라고 제가 지금 방송을 찍고 있는 거고요. 지금 다, 가장 중요한 구간, 이 팔천 원 라인 매우 중요합니다. 자, 팔천 원 라인을 터치를 하고 계속 꼬리를 달면서 어, 달면 강력 추가 매수 가능합니다. 이때 추가 매수 시점인데 계속 체크하면서 호가창 보면서 실시간으로 제가 매수 타점 문자로 드릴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팔천오백 원 선, 어, 지금 이 현재 이 구간의 이 라인 옆으로 기어갈 수 있습니다. 주가 횡보할 수 있어요. 이때 우리 신규 진입보다는 보유 물량 유지하면서 세력의 매집 다시 끝날 때까지 기다릴 겁니다. 손절은 금물입니다. 어, 그래서 지금 상황이 좀 지루하시게 진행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지금 주가가 내려갔기 때문에, 어, 과거 이 사료를 보시면 우리가 박스권 형성이 되고 조금 지루한 횡보가 계속 지속된 경우가 많아요. 유독, 유독 이 슈어소프트테크 같은 경우에는 횡보의 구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충분히 그런 일들 일어날 수 있고요. 절대 이거 손절하지 마세요. 꼭 말씀드릴게요. 어, 다음 세 번째 중요한 게, 자, 구천삼백 원. 구천삼백 원 우리가 전 고점 라인을 터치하면서 구천구백 원이네요. 구천구백 원. 과거 칠월 칠일 구천구백 원을 뚫는 순간 익절 타이밍 잡으셔야 해요. 욕심 부리다가 다시 내려오면 정말 또 속이 쓰리죠. 그래서 이때는 정확한 매도 타점 드릴 거예요. 매도 사인을 드릴 거예요. 왜냐면 이 순간의 찰나에 훅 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더 올라가는데 다 팔 필요는 없겠죠. 더 올라가는 신호 포착되면은 우린 부분 비중 분할 매도할 겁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남들이 할 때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주식 남들 하기 전에 어떻게든 잡고 어떻게든 매수, 매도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 흐름을 호가장 보고 분봉 보면서 아, 주가가 내려간다 싶었을 때 일부 익절을 하는 거고, 주가가 다시 올라간다고 보여졌을 때 매수를 하는 겁니다. 내려가는 주가를 보면서 매수하시는 게 아니고요. 올라가는 주가를 보면서 매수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무엇보다도 실시간, 실시간 대응이 중요합니다. 그런 대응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내일 굉장히 또 중요하니까 호가장 고민 타점 제가 잡아드릴게요. 아시겠지만 자, 위에 번호로 슈어소프트테크라고 문자 종목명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구독자님으로 저장을 하고 빠르게 실시간 대응 전략을 짜드릴 겁니다. 일단은 어, 문자로 먼저 한번 발송을 해드릴 거예요. 제 문자 한번 받아보시고요. 내일 문자 받아보시고 본인이 생각하시는 매도 매수 타점과 비교해보고 진행하셔도 되는 거기 때문에 부담 없이 어, 문자 보내는 것만으로 본인 뭐 정보가 털린다거나 뭐 계좌 연결된다거나 이런 거 절대 아니니까요. 믿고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중요한 날이기 때문에 또 내일 중요한 날이라서 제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분들 또 주가가 한번 하락하거나 또 횡보하거나 이러면 굉장히 흔들리세요. 흔들리기 때문에 이거 흔들리지 마시라고 제가 급하게 촬영하는 거고요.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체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정말 타이밍 귀신처럼 잘 짰거든요. 아주 중요한 기회에 제가 말씀드릴 거고요. 주가 당연히 한 번 더 갑니다. V자 반등치고 올라갈 수 있어요. 그렇지만 지금 슈어소프트테크가 눌림 구간, 횡보의 구간 제가 드릴 수 있다고 했죠. 이 구간에서 멘탈 혼자 하시면 정말 털립니다. 그렇지 않고 슈어소프트테크 지금 재료가 너무 좋잖아요. 자동차 협력 강화, 뭐 국방, 검증 솔루션 공급 확대 소식 계속 있기 때문에 너무 좋은 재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지금 내려간다. 이건 정말 의도적, 의도적인 외인과 기관의 눌림목이라는 거죠. 여러분 누르고 있는 겁니다. 왜냐? 물량 받아서 올리기 위해서요. 투매, 여러분들의 투매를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라인 계속 지키면서 우리 주가 관리할 겁니다. 자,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 이게 만약에요. 어, 내일 내려간다. 한번 내려간다. 황금기 매수의 기회가 오, 올 겁니다. 제일 쌀 때 우리 타점 잡아 드릴 거고요. 횡보든 고점이든 고점이든 제가 제일 비쌀 때 어, 매도 타점 알려드릴 거고요. 다 잡아드릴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건요. 제가 대응 전략 누구보다도 빠르게 드린다고 인정하시면 좋겠습니다. 어디까지 갔을 때 뭐 내가 매도하느냐, 어디까지 내려갔을 때 내가 매수할 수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건데요. 너는 왜 자꾸 올라갈 때 팔으래? 응? 왜 내려가는데 불안하게 사려 하실 때가 있어요. 근데 이거 정말 타점 너무나 중요합니다. 내려가는 종목 보면서 제가 사시라고 하는 게 아니라 내려가다가 다시 올라가는 거 확인되면서 사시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저한테 문자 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선물 종목 소개해 드릴 겁니다. 지금 육 개월간의 외국인들의 매집을 확인했고요. 어, 이제 임상 결과 끝나면, 어, 폭등, 임박한 세력주, 어, 히든주 소개해 드릴 겁니다. 곧 지금 대폭등이 임박해, 임박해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꼭 좀 수, 수익 챙기셨으면 좋겠어요. 작은 수익, 약수익에 너무 만족하시고 어, 지금 끝내지 마시고 이제 고수익 올릴 수 있는 기회들이 차근차근 옵니다. 지금 코스피 지수가 연일 오르고 있어요. 남들 다 돈 버는 장에 우리만 돈 못 벌면 너무나 속상하잖아요. 결국은 내가 돈을 벌어도 음, 남들이 훨씬 많이 벌면 이건 상대적 박탈감이 생깁니다. 그리고 포모 현상이 생기겠죠. 예를 들어서 뭐 서울에 집을 샀어요. 그러면 내가 집이 그때 당시에 일억에 샀는데 나중에 십억 돼 있죠. 이거 근데 진짜 그랬어요. 제가 그 코로나 때 그 전에 집을 샀는데 그때 서울에 산 저는 이제 값이 엄청 오르죠. 오억이던 게 이제 십억이 됩니다. 그런데 지방에 우리 부모님이 싸게 사셨던 일억짜리 집은 두 배 올라도 이억이에요. 자, 투자금이 다르면 수익도 달라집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시드머니를 늘리셔야 돼요. 이 넣을 수 있는 머니를 지금 그래서 고점에서 부분 익절해서 돈을 모아 놓으셨다가 저점이 나오면 최저점에서 한 번 더 물량을 담아서 비중을 늘려요. 그러면 투자에다 뺐던 돈이 있잖아요. 단순한 겁니다. 돈을 불려서 다시 사요. 그래서 다시 산 걸로 다시 높은 구간에서 팝니다. 이렇게 여러 번 활용을 하셔야만 우리가 수익이 남들 삼 퍼센트 올릴 때 자, 십 퍼센트 이상으로 바뀌는 거고요. 남들 십 퍼센트 한 번 수익 먹을 거 우리는 열 번까지는 안 해도 되죠. 어, 두세 번 하면은 자, 백 퍼센트로 전환되는 겁니다. 그래야 두 배, 세 배 수익이 늘어납니다. 여러분. 하실 수 있습니다. 도와드릴 거고요. 자, 끝까지 수익 올리실 수 있을 때까지 제가 함께 할 겁니다. 문자는 위에 번호로요. 슈어소프트테크라고 보내주시면은 내일 실시간 호가창 확인해서 여러분께 매도와 매수 타점 그리고 어디서 비중을 실으셔라, 어디서 파셔라 라고 최고의 매도 타점 알려드릴 겁니다. 어, 제가 제일 중요한 거 말씀 안 드렸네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